특수교육에서 정말 많이 쓰고 있고 특수교사분들도 아, 그치, 시각적 구조화 무조건 필요하지, 어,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요. 시각적 구조화는 말 그대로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설명하는 거예요. 우리가 되게 말로 설명을 하잖아요. 그런데 이 말로 설명하면 금방 잊어버리기 쉬워요. 그래서 눈으로 보이는 정보, 눈으로 보는 게 더 쉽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환경이나 이런 활동 같은 것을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시각적으로 보여주자. 이게 시각적 구조화입니다. 이게 왜 필요할까요? 이게 말은 금방 사라지잖아요. 말은 금방 사라지는데 그림이나 사진이나 글자는 이렇게 붙여놓고 뭔가 이렇게 눈에 띄게 보여주면 이게 금방 사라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특수교육에서는 특히나 시각적 구조화로 뭔가 교육을 많이 합니다. 그렇게 되면 이 장애 학생에게도 뭔가 예측이 가능해요. 잠깐 딴 생각해서 흘려버리면 잊어버리고 못 듣는 것들이 눈으로 보여지면 아, 이제 그 다음에 뭘 하는구나 예측이 가능하고 이게 심리적으로도 안정적입니다.